안녕하십니까. 양평 크라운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국유림 숲속에 자리 잡은 아주 조용하고 한가로운 분위기에 단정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전원도시 양평의 동쪽 끝 마을 청운면입니다. 청운면 소재지에 하나로마트가 있고 유치원부터 초중 고교까지가 있는데요. 복지센터, 도서관까지 있고요. 이곳에서 본주택까지는 차량으로 한다면 3, 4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걸으신다면 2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입니다. 이렇게 주택 앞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실개울이 1년 내내 흐릅니다. 겨울에도 마르지 않는, 그렇게 손으로 떠서 마실 수 있을 정도의 깨끗한 실개울이 사시사철 졸졸졸 거리면서 흘러가는 곳입니다. 남향으로 양지바른 곳에 자리 잡았고요. 특히 주택 뒤편으로 이렇게 30여만 평 아주 울창한 국유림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공기 맛이 확연히 다를 정도로 굉장히 맑고 청정한 곳입니다. 본 주택이 있는 이곳은 주택이 5가구가 거주하고 있는 곳이고요. 앞에 보이는 이 도로는 이 안쪽에 주택 2개가 더 있는데 거기에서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지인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곳은 아니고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만 왔다 갔다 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본 주택의 대지 부분이 빠진 면적 없이 알땅으로 197평이나 되는데요. 또 이렇게 주택 뒤편으로 국유림 자락, 그러니까 약 40, 50평을 무상으로 개간해서 텃밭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가 전체로 따진다면 240, 50평 정도 아주 넉넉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소유주께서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오가면서 주말을 즐기고 계신 곳인데 주로 이렇게 텃밭을 많이 이렇게 재배하고 계십니다. 주택은 2021년 8월, 그러니까 만 3년 된 깨끗한 신축 주택과 같은 컨디션인데요. 건강에 좋고 단열이 잘 되는 일반 목 구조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벽돌로 주택 전체를 앞뒤 사면을 감싼 아주 일석이조의 튼튼하고 건강에 좋고 따뜻한 27평의 전원주택이 건축을 하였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평탄한 지형에 위치하고 있고요. 2차선 메인 도로에서는 여기 본주택까지 한 800m, 900m 정도 거리가 되겠고, 외지인 중심으로 된 14가구가 사는 아주 호젓한 숲속 전원 마을입니다.
본 주택에서 청운 면소재지까지가 차량으로 3, 4분 정도 거리라고 그랬는데요. 특히 이곳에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은 속초 인제 방면에서 오는 직행버스가 경유를 했다가 동서울 터미널, 즉 강변역이 있는 동서울 터미널로 직행으로 들어가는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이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동서울 터미널까지가 75분 정도 소요되고요. 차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에만 나가시면 서울행 직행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 우수한 교통망도 갖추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본주택까지가 대략 1시간 20분 정도 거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상 27평으로 등재가 되어 있고요. 집안에 이렇게 들어서면 단층 구조인데 천장 높이를 상당히 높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딱 들어서면 쾌적하고 상쾌한 느낌이 들고요. 남향으로 양지바른 햇살이 이렇게 늘 이렇게 들어오고요. 방은 두 개를 두셨습니다. 27평 크기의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자 안방과 작은 방 두 개를 두셨고 욕실 또한 두 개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세탁실 겸 건조기, 기타 다용도실이 조금 마련되어 있고요. 아까 보신 주택 외부에 농사용 창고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공용 욕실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주방도 3년 된 주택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전혀 보수할 곳이 없습니다. 깔끔하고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건조기, 김치 냉장고, 세탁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주 난방으로 하고 있고요. 거실에 이렇게 벽난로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국유림 숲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요. 땔감은 조금만 부지런하시면 얼마든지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겨울 전혀 추위 걱정 없이 보내셨다고 합니다. 식수는 단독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안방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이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 또한 선반형이나 이렇게 만드신다 하면 아주 요긴하게 드레스룸 역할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27평 크기의 주말주택, 전원주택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오늘은 양평 전원도시 양평의 동쪽 마을 청운면에 위치한 30여만 평 국유림 숲세권에 아주 공기 좋고 깨끗한 자연 속에 자리 잡은 단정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매매가도 아주 정직하게 저렴하게 의뢰가 되었으니까요. 관심 있게 시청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을 위한 주말주택이나 휴식 요양 등등의 목적으로 아주 적합한 전원주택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사항은 만약에 정보가 이렇게 축적이 되어 있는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토일 연중무휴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 예약해 주십시오.